오랜만에 박자 좀 쪼개볼까?
와. Pretty girl.
걔가 예뻐, 내가 예뻐?
아,
아니야, 말하지 마. 아니야, 말해봐봐. 됐다, 나로 하자. 근데 그건 뭐야?
뭐가?
라면이다.
한식으로 준비하랬더니.
거기 과일도 이쪽으로. 응. 근데 왈츠는 진짜 너 혼자 추는 거야? 파트너 없이?
왈츠?
수지라면 먹방이다.
나 왈츠 춘 적 없는데? 출 줄 모르는데?
전설을 기정사실로 만들어본다. 따라와. 오랜만에 박자 좀 쪼개볼까?
신나게 Let's go.
그냥 나한테 홀려. 홀려서 따라오면 돼. 자, 왼발부터 앞으로. 1, 2, 3. 뒤로. 1, 2, 3. 앞으로. 1, 2. 발을 자꾸 이렇게 밟는다고?
근데 넌 나한테 언제 홀렸는데?
두 번째 봤을 때?
두 번째는 호텔방인데? 진짜? 그렇게 빨리?
어, 딱 보는 순간 알았어. 넌 내가 고치는 차, 내가 든 몽키 스패너,
<laughs> 그만하자.
내가 굴리는 바퀴, 내가 쓰는 망치.
그만하자고.